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노병천입니다. 지금 중국 우한폐렴 때문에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난립니다. 정말 난립니다. 오늘은 이 우한 폐렴과 관련해서 페스트, 소설 페스트와 연관시켜서 어떤 조치를 우리가 해야 될지, 또 우리가 어떻게 이 전염병을 우리가 어떤 태도로 우리가 다뤄야 될지 이것을 좀 나눌 겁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흑사병이란 얘기 많이 들었죠. 페스트. 그 14세기 중반이죠. 유럽 전체를 아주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. 그 당시에 보면 1347년부터 1351년 사이, 그러니까 한 4년 동안에 당시 유럽 인구의 30%, 2,500만에서 3천만 명이 죽었습니다. 이 페스트라는 병 때문에 끔찍했죠. 그래서 이 페스트라는 이 병, 이것을 모티브로 해서 소설이 나왔어요. 그 소설이 유명한 페스트입니다. 누군지 아시죠? 유명한 그 이방인, 이걸 쓴 작가, 또 시지프의 신화, 이 소설을 쓴 작가죠. 알베르 까미의 소설 페스트입니다. 이 소설은요, 이 까미가 27살에 쓰기 시작했대요. 그리고 7년 만에 34세 나이로 세상에 내놓습니다. 내놓자마자 굉장한 그 반응을 받았습니다. 왜냐하면 이 페스트라는 병 때문에 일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소설이죠. 이 소설은 보면 아시겠지만은 이 죽은 쥐로부터 시작됩니다. 쥐가 죽어나갑니다. 이상하게 원인도 몰라요. 쥐가 죽어나가요. 그러면서 이제 알제리에 있는 작은 해안 도시 오랑에서 이제 큰 일이 이제 생기는 겁니다. 무서운 페스트가 이제 오랑시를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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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먹어 들어갑니다. 사실은 그 곳곳에 징후들이 있었어요. 작은 징후들. 하지만 그 징후들을 미리 파악을 못했습니다. 이걸 파악해야 될 그 정부의 당직 책임자들, 또 시의 그 시청의 책임자들이 이걸 뭐 전혀 파악도 못하고 대처도 안 하고 그런 상태로 있었던 거죠. 이것이 참 큰일입니다. 그리고 또 나중에 늦게 해서 이제 발표를 하죠. 이 페스트입니다. 이 무서운 전염병입니다. 이 발표를 했는데도 이제는 두 번째로 이 오랑 시민들이 이 반응을 별로 안 했어요. 안일하게 생각한 거죠. 그리고 자기들이 그동안 누려왔던 그 안일, 그리고 행복한 것, 그 시간들 다 뺏길까 싶어서 그냥 쉬쉬하고 있었던 거예요.
꿩이 도망가다가 포수에게 쫓기면서 도망가다가 급하면 어떻게 한다고요? 머리를 쳐박습니다. 눈을 감아버려요. 그러면 자기가 안 보이니까 포수가 그냥 자기를 그냥 놔둘 것이라 생각하는 거예요. 결국은 총 맞아 죽습니다. 이 꿩처럼 된 겁니다. 오랑 시민들이. 그래서 그런 일이 그 오랑시에서 일어났고, 결국은 이것이 점점 점점 확산되니까 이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. 할 수 없이 오랑시 전체를 이제 폐쇄합니다. 폐쇄. 지금 중국 우한시가 폐쇄됐죠. 아마 중국 역사상 한 도시 전체가 폐쇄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. 어쨌든 이 폐쇄된 그 오랑시 안에서 이 시민들은 엄청 이제 불안에 떨기 시작해요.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. 시시각각 죽어가는 것을 보고, 또 사랑하는 아내도 죽고요, 남편도 죽고, 부모도 죽고, 그리고 뭐 자식도 죽고요. 이게 죽음이 계속 오는 거예요. 그 죽음 앞에서 이 사람들은 이제 내일에 대한 희망이 없는 겁니다. 언제 죽을지. 다 죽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온 거예요. 그리고 이 소설의 전개는 의사, 리유라는 의사의 시각에서 하나씩 풀어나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환자들이 갖고 있는 공포, 그 두려움, 그 죽음, 이것을 계속 세밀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살면서 죽음은 언제나 맞을 수 있지만은, 그러나 그 굉장히 임박한 죽음, 정말 예고된 죽음 있잖아요. 그럴 때 시시각각 오는 죽음에 대한 공포, 두려움은 정말 이것은 표현하기 어렵습니다. 그것을 죽음에 대한 문제를 평상시보다 잘 준비하지 않으면, 그 well dying이라 그러죠. well dying. 이것을 우리가 잘 죽어야 되는 그런 정신 자세도 중요하거든요. 어쨌든 그런 일이 이 오랑시 안에서 일어나고 있고요. 나중에 이제 어떤 원인이 되었던 뭐 어떤 뭐 조치를 했던지 이제 도시가 풀립니다. 폐쇄해서. 그런데요, 이제 타지에서 나갔던 사람들이 도시로 들어오니까 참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졌죠. 살아남았던 사람들이 이 자랑하기 시작해요. 자기들이 살아남은 이유가 페스트와 용감히 싸웠다 뭐 이렇게 하면서 무용단처럼 자랑하기 시작합니다. <laughs> 실제로는 그 곧바로 있을지 모르는 죽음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그냥 인간 이하의 생각, 그런 행동을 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냥 자랑하고 다니는 그런 아주 아이러니한 일이 또 일어납니다. 지금부터는 우한 코로나 신종 바이러스 같은 전염병이 돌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, 그 조치사항을 정리합니다. 잠깐. <laughs> 첫째, 정부의 신속한 조치입니다. 소설 페스트에서 우리가 봤잖아요. 안일한 태도는 정말 이건 안 됩니다. 미리미리 서두르고요. 미리미리 준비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일단 전염병이 발생되었다, 그런 얘기가 나오면은 이 과할 정도로 강력하게 조치를 해야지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. 느슨하게 했다 나중에 더 큰 일 생기면은 이것은 정말 그 죽고 난 뒤에 그 처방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강력하게 해야 돼요. 사람들에게 원망을 듣더라도 강력한 조치가 우선 첫 번째입니다. 질병관리본부 이재갑 교수의 말에 따르면요, 참 다행인 것이 이미 작년 말 정도에 중국에서 이런 그 바이러스에 대한 정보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었답니다. 그런데 이제 환자가 발생됐잖아요. 보통 같으면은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이게 여러 가지 준비해야 되고 또 뭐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고. 그러나 이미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새벽 3시부터 아침 8시까지 불과 12시간 만에 확진 판정 내릴 수 있다고 합니다. 박수 한번 보내야 됩니다. 지금 최초로 3,500명 분의 그 검사 시약 3,500명, 꽤 많죠? 나올 예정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요. 또 아마 2월 초까지는 이 시약이 대량 생산이 가능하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조금 안심은 되고 있습니다. 이같이 먼저 예상하고 어떤 작은 정보라도 받으면은 준비하는 것, 그리고 전염병이 이렇게 돌기 시작하기 전에 또 강력한 조치하는 것, 이것이 정부가 해야 될 일이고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. 두 번째가 있는데요. 국민들의 적극적인 태도입니다. 절대로 오랑시민처럼 안일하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. 먼저는 철저히 자기 자신부터 잘해야 돼요. 이것이 손자병법에 나오는 자보이 전승, 먼저 나를 보존하고 그리고 전쟁이나 전염병 같은 것에 싸워서 온전하게 승리를 거두는 이것이거든요. 내가 먼저 안 아파야 돼요. 내가 먼저 오염이 되지 않고 전염이 되지 않아야지 됩니다. 그래야지 가족도 안전하고 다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 마스크 나갈 때마다 꼭 이거 해야 돼요. 하고, 그리고 씻을 때는 흐르는 물에 손 비누를 묻혀서 깨끗하게 손목까지 하라고 하는 손목까지 해서 완전하게 30초 이상 적어도 꼼꼼하게 씻어내면 어지간한 것 다 이제 다 제거가 될 겁니다. 그래서 꼭 하시기 바라고요. 세 번째입니다. 이건 또 중요한데, 이럴 때 보면은요, 별 희한한 인간들이 가짜 뉴스를 많이 만들어내요. 뉴스 보면은요, 그 전염병 걸린 환자가 지하철에서 도망가는 거 이걸 촬영했다 그러고요. 이거 합성한 그런 내용 사진이죠. 이런 개 같은 놈들이 지금 많이 생겨요. 그러면 국민들이 불안하고요. 이게 어느 것이 맞느냐, 이것이 가짜냐 진짜냐, 이것 따지게 또 이렇게 시간을 허송하는 이런 일이 생기고요. 이게 나쁜 놈들이에요. 정말 어려울 때 이런 나쁜 놈들은 잡으면은 그냥 극형에 처해야 됩니다. 네 번째는요, 인간은 자연이 준 그 질서 있잖아요. 인간 본래 지켜야 될 질서. 이것을 잘 지켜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이런 이상한 신종 바이러스들이 생깁니다. 여러분 잘 아시는 에이즈가 그 인간이 본래 지켜야 될 질서들이 있어요. 이것을 인간이 어떤 욕심을 부리거나 딴 어떤 그 다른 생각으로 생활을 할 때 이 신종이란 그야말로 새로운 그런 전염병들이 창궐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을 잘 유념해야 되겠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어렵고 힘든 시기 다 같이 힘을 내고요. 또 서로에게 격려하고 또 누구를 보면은 또 뭐 우한 시민들을 무슨 뭐 범죄자처럼 취급하는 그것도 별로 안 좋고요. 어쨌든 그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따뜻한 마음을 좀 주면 좋겠고요. 또 기도해야 되고요. 또 우리 모두가 같이 손을 잡고 용기를 가지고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가면 좋겠습니다. 우리는 그렇게 할 줄 믿습니다.